아씨, 들어가기 싫은데 그냥 가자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후배들한테 들어오라 했어요. 규리 안녕. 넌 참 예의가 바르다. 다른 애들 왜 이렇게 안 와? 너 왜 이렇게 늦었니? 너 내일 이만 원 갖고 와. 너희들은 내일 십만 원 갖고 와. 나가셨는지 싸가지가 없네.
실시간에 나온 후. 야, 왜 나가? 죽으려고 환장함? 아니, 나 뭔가 복수할 수 있을 것 같아. 레알 작전은 샬라샬. 야. 오, 난 딴 애들한테 말한다. 이응 이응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선배 복수를 하려고요. 응, 알았다. 작전대로 하셈. 아, 안녕하세요, 선배. 아, 네. 근데 선생님 삼 학년 중 김하준 쌤 알아요? 왜? 저희는 남매인데요?
남매인데?
하다하다 이런 쓰레기를 보았나. 진짜 선배 아니지 꼬맹아, 넌 그냥 유치원에서 뭘 배운 거니? 야, 선배랑 찍까 하고 확 일일이 부을까? 이거 학교폭력이라 일일칠 신고해버릴 거야. 야, 똑바로 생각해. 알겠니 도라이야. 어, 어이가 없네. 이 멍멍아. 학교에서 진짜 뚜둥따가 되고 싶지. 후에 이상하게 부르지 말렴. 꼬맹아. 왜 아무 말도 안 해요? <laughs> 음, 선배 저도 죄송해요.
그럼요, 선배 전 용서할게요. 그럼 전 실강 꺼요. 바이! 해피엔딩인 줄 알았죠? 아니라는 보시죠.
와, 나 연기의 신인가? 전혀 안 미안한디.
똑똑.
누구세요?
경찰입니다.
철컥.
당신은 학교폭력죄 데리고 깜빡 가자. 찰캉찰캉. 위, 위.
우와, 싫어. 다음 소식입니다.
칙칙칙 잘가.
어쩌고 저쩌고 학교에서 어쩌고 저쩌고.
이해되셨어요? 한마디로 그 선배는 철컹철컹 됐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럼.